자, 이번에는요, 2023 수능 29번 문제를 해설하겠습니다. 정답률은 당시에 14% 정도 나왔고요. 개인적인 느낌으로는 뭐냐면, 그냥 기존에 나왔던 문제들의 재탕, 삼탕, 재탕, 삼탕 따라서 문제 연습만 좀 되어 있었다면 이 문제를 그냥 풀어나가는 건 그렇게 어렵지 않았다. 생각보다 굉장히 쉬웠던 문제거든요. 아마 정답률이 낮았던 이유는 앞쪽에서 시간을 많이 빼앗겨서 실제로 이 문제에 투자를 못해서 그냥 이 문제를 포기한 친구들이 많았을 것 같거든. 자, 문제 한번 볼게. 미지수 ABC가 주어져 있고요. 함수가 주어져 있어. 자, 함수 fx가 얘들아 a 곱하기 e의 2x 더하기 b 곱하기 e의 x 더하기 c라고 해서 낯선 함수는 아니죠. 사실 공부를 좀 하셨다면 낯선 함수는 아닌 것 같고, 그 다음 모르는 글자가 지금 3개 있어. 그러면 조건이 3개가 주어져야 되지 않을까? 그런데 가조건을 봤더니 뭐가 나와 있어? 극한이 나와 있거든. 우리 알잖아. 극한이 나오면 보통 두 개의 정보를 얻을 수 있다. 그 다음 나를 봤더니 구체적인 함수값이 나왔잖아. 그렇다면 결국 조건은 3개가 되는 거지. 그럼 미지수 3개니까 함수 fx를 결정할 수 있겠구나. 그 다음 문제를 읽어봤더니 fx의 역함수를 gx라고 얘기했는데 20몇 년 동안 수능 문제가 출제되면서 역함수가 존재한다고? 그러면 1대1 대응인데 1대1 대응은 두 가지가 있거든. 증가도 있고 감소도 있어. 그런데 수능에서 20몇 년 동안 감소는 단 한 번도 나온 적이 없다. 앞으로도 안 나올 것이고, 그냥 아, 주어진 함수는 증가함수가 아닐까? 라고 예상하고, 그럼 역함수도 증가함수가 아닐까? 라고 예상하고 문제를 보셔도 전혀 상관없다는 얘기고, 문제에서 맨 끝에서 요구하는 건 역함수를 0에서 14까지 한번 적분해볼래? 라고 돼 있는 거야. 따라서 실제로 얘들아 적분의 형태를 띠고 있지만 결국 이 문제는 역함수의 정적분이 되겠지. 아, 이 문제의 핵심 주제는 역함수의 정적분이 되겠구나. 역함수의 정적분. 오케이. 기본적인 내용은 어차피 여러분들이 다 알고 있다고 생각하고 이 문제를 좀 풀어드리는 거니까 역함수의 정적분에 대해서 지금 뭐 추가로 설명하지는 않겠습니다. 자, 그러면 봅시다. 가조건부터 볼까요? 극한이 주어져 있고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간다라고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분모를 봤더니 e의 x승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fx 더하기 6이 나왔고요. 극한값이 1이다라고 되어 있어. 자, 그러면 분수식이 수렴해. 그런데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 그러면 기본 과정에서는 선생님들이 이렇게 얘기하잖아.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는 건 치환을 해라. 그래야 헷갈리지 않는다라고 얘기를 하고요. 공부가 좀 돼 있는 친구들은 사실은 그냥 판단이 되면 그냥 판단하는 거지 뭐. 그 다음에 판단이 좀 어려우면 그때는 마이너스 x로 치환해서 마이너스 x는 무한대로 갈 테니까 치환해서 식을 바꿔도 상관없고. 자, 일단 이 문제는 그냥 판단할 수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지수함수가 있어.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간대. 그럼 이 값은 0으로 가네. 지수함수가 있는데 왼쪽으로 계속 간다는 얘기니까 x축에 가까워지고 점근선은 0이니까 0에 가까워져. 분수가 수렴하는데 분모가 0이야. 그럼 분자도 0이겠지 뭐. 분자도 얘들아 0으로 가야 0분의 0꼴이 될 거 아니야. 그러면 뭐야? 증가하는 지수함수인데 왼쪽으로 보내. 0으로 가죠. 증가하는 지수함수 왼쪽으로 가면 0으로 가죠. 둘 다 사라져. 그러면 c 더하기 6이 0이니까 c값이 마이너스 6이네. 벌써 하나 풀었네. C값은 마이너스 6이었어. 자, 마이너스 6이었어. 그 다음 지금은 얘가 형태 파악한 거야. 꼴 파악한 거고요. 이제 값을 통해서 얘가 식을 하나 더 만들 수 있잖아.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는데요. 네. 분모는요, 2의 x고요. 네. 그 다음 자, 요게 분자인데 c가 마이너스 6이었어. 그럼 얘들아 이거 지워질 거 아니야? 따라서 얘들아 분자는 이렇게 되겠네. 자, 이거의 극한값이 1이라는 거고요. 이거분의 이거 하면 이 분수를 정리하면 식이 이렇게 될 거고요. 이게 0으로 간다며. 마이너스 무한 들어가면 0으로 가니까 b는 1이네. 생각보다 얘들아 어렵지 않게 꼴 파악하면서 C값 해결했고요. 값 파악하면서 B값 해결했죠. 아, B는 1이구나. B는 1이었구나 라는 것도 확인했고요. 그럼 이제 A만 구하면 되는데 나 조건이 있잖아. 나 조건에서 F ln2는 0이다 라고 되어 있으니까 자, 주어진 함수에다 여기다 ln2를 대입해 달라는 얘기하는 거냐. Ln2를 대입하게 되면 자, 첫 번째 계산할게. 그냥 바로. 그러면 얘들아 f에다 ln2를 대입하게 되면 4a, 그 다음 ln2를 대입하게 되면 2 마이너스 6, 이게 0이 돼야 되고, 그러면 a는 1이네. 뭐야? 셋 다 다 구했네?
자, 이렇게 해서 얘들아 함수 fx 완전 완벽하게 결정됐고요. 그 다음 f의 역함수가 누구였어? Gx요. F의 역함수가 gx니까 자, 역함수하고의 대응관계 어떤 함수에다 ln2를 대입하니까 0이 되었다. 그렇다면 역함수는 0을 대입하면 ln2가 된다는 뜻이구나. 오케이. 자, 그러면 이런 얘기 아닌가? <clears throat> 자, f는 증가함수야. 미친듯이 증가하고 6배봤자 증가함수야. 그 다음 ln2를 대입하면 0이래. Ln2는 뭐 여기 어딘가 있겠지. ln2를 대입하면 0이고요. 그 다음 계속해서 증가해. 증가해. 이게 fx야. 그런데 역함수를 적분하래. 역함수를 적분하니까 주어진 그래프를 y축에서 바라보라는 얘기야. 근데 어디부터 어디까지냐면 0에서부터 14까지야. 아, 이 부분 얘가 계산해달라는 얘기잖아, 지금. 이게 역함수의 정적분이잖아. 이게 역함수의 정적분이니까 그렇다면 선생님, 14에 대응되는 x값 얘를 찾아내서 전체 직사각형에서 얘를 빼내면 되겠지 뭐. 전체 직사각형에서 얘를 드러내면 네가 원하는 역함수의 정적분을 계산할 수 있을 것이다. 그럼 먼저 대응되는 값을 찾아야 되니까 함수한테 물어보면 되는 거 아니야? 함수가 누구였어? 2에 2x 더하기 2에 x 마이너스 6이었는데 얘한테 물어봐. 너는 언제 14가 돼? 라고 물어보면 인수분해 되잖아. 넘어가면 마이너스 20이니까 인수분해하면 이렇게 두 개가 나올 텐데 지수함수가 어떻게 음수가 나와? 따라서 얘들아, x는 ln4였구나. 아, ln4였구나 라는 거 우리가 알 수 있어. 알 수 있으니까 이제 결론. 문제에서 요구하는 0에서 14까지 역함수의 정적분, 역함수의 정적분은 전체 사각형의 넓이 14 곱하기 잠깐만 ln4는 2ln2잖아. 2ln2니까 14를 곱하면 28 ln2. 자, 여기서 빨간색 계산하면 되는 거 아니야? integral ln2에서 ln4까지. 자, fx식 결정돼 있잖아.
2x 마이너스 6. 자, 그럼 결국 우리 보고 이거 계산해서 여기서 빼달라는 얘기인데, 물론 이것도 이제 이거 적분할 수 있는데 이것도 적분할 수 있는데 다 적분할 수 있으니까 그냥 적분하시면 돼. 그냥 적분해서 대입하고 대입해서 빼면 돼. 빼면 되는데 그거는 그냥 내가 볼 때 그냥 중위권 친구의 풀이야. 사실은. 왜? ln4 ln 대입하다가 삑사리 날 수도 있거든. 그러면 사실은 조금 센스가 있다면 치환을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아, 치환을 하는 게 훨씬 깔끔하지 않을까? 치환을 하는 게 훨씬 깔끔하지 않을까? 뭐 e의 x를 치환 적분? 네. T라고 놓게 되면 미분하면 2x dx dt. 그 다음 구간은 x의 구간은 ln2에서 ln4. 그러면 t의 구간은 뭐야? ln2를 대입하게 되면 ln2를 대입하면 2고요. ln4를 대입하게 되면 4잖아. 그러면 식이 훨씬 간단해지는데 앞에 있는 28 ln2는 냅두고 적분 2에서 4까지. 그 다음 t의 제곱 더하기 t 빼기 6. 그 다음 dx는 2x분의 dt인데 2의 x가 t니까 t분의 dt. 이렇게 될 거고 28 ln2가 있고요. 마이너스 요거 전개하게 되면 적분 2에서 4까지 t 더하기 1 마이너스 t분의 6. 요게 훨씬 더 깔끔한 적분이 아닐까 싶어. 요거 계산하는 건 그냥 여러분의 몫으로 맡길게요. 저 기본 계산이니까 계산하시면 34 ln2 빼기 8이 나올 거고요. 문제에선 얘들아 지금 문제에선 어떻게 했지? 아, 얘를 P라고 놓은 것 같고요. 얘를 P라고 놓고 얘를 Q라고 놓은 것 같아. 그래서 문제에선 두 개를 뭐라고 돼 있어? 더하라고 돼 있으니까 두 개 더하시면 26이 답인가? 아마 그럴 것 같은데 이해 가세요. 그래서 이 문제는 얘들아 정답률에 비해서는 그냥 얘들아 별거 없었고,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항상 문제를 풀 때 어떤 감각을 유지해야 한다? 미지수의 개수와 내가 만들어낼 수 있는 식의 개수가 맞는지 안 맞는지 이걸 파악하는 게 제일 중요한데, 극한은 꼴 파악을 하고 값을 파악하면서 식을 두 개 만들 수 있고, 뭐 함수값 대응하면 조건색이니까 A, B, C를 결정할 수 있다. 그 다음 역함수가 등장했으니까 대응관계를 반드시 확인해야 한다. FLN2가 0이라면 G0은 ln2가 되겠구나. 그 다음 역함수의 정적분은 직접 구하면 바보고, 실제로 거의 모든 문제에서 역함수의 정적분을 직접 계산하는 건 고등학교 과정에서는 거의 불가능하다. 따라서 항상 주변을 이용할 수밖에 없고 직사각형에서 원래 함수의 정적분을 드러내주면 되겠구나. 이 정도 연습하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기까지.